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사일런트 힐 투.
정말 공포게임계에서 멋들어진 아이피고 정말 유명한 아이피이고 이제 그런 데에서 왜 저한테 광고를 왜 줬을까요? 왜 그랬을까?
이 게임은 이제 원작 사일런트 힐 투의 풀 리메이크라고 하고요. 새로운 최신 기술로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
자, 옛날 사일런트 힐입니다. 완전 그냥 다 그 안개 안개 천지에다가 앞에 한치도 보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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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리고 출시 정보를 좀 공유를 드려야겠죠. 이제 특별 보너스가 있는데 피라미드 헤드라는 괴물의 거대한 칼을 재현한 고급 볼펜이 있다고 해요. 자, 이렇게 생긴 굿즈도 상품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스탠다드판은 이제 전체 게임이 포함되어 있고요. 디럭스판 같은 경우는 전체 게임이랑 디지털 아트 북, 그리고 디지털 사운드 트랙, 게임 내 주인공 제임스에게 적용되는 피라미드 헤드 마스크, 그리고 사전 예약으로 구매하셨던 분들에게는 시바이누 마스크를 로비 더 래빗 마스크까지 추가로 증정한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이제 사일런트 힐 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통으로 가자. 어, 우리가 상남자 아니냐 하면서 어려움 가기에는 내가 상남자 플레이를 해본 적이 없고, 그렇다고 하남자를 하기에는 내가 어우 쫄? 이 소리 들을 것 같아가지고 어, 보통, 보통 무난하게 하겠습니다. 예.
전투 난이도는 제가 어쨌든 좀 더 잘 보여주는 거에 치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쉬움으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려움 같은 나쁜 말은 니은 니은.
아, 그래, 사일런트 힐이 이거지. 섬뜩한 소리랑 그래픽으로 사람 분위기를 압살시키는 이 느낌이지. 그래, 이걸로 사람 피말리는 거지. 하지만 나는 그딴 거 없쥬. 존내 뛰어 그냥.
사랑스러운 나의 메리메리야, 거기서 잘 지내고 난 이제 돌아가 보도록 할게. 이 미친 마을을 당장 떠나야 되겠어. 지금 유턴하지 말라는 건가? 응, 싫어. 아! 아! <laughs> 돌아가게 해주세요. <laughs> 싫어요. 무슨 길이 없는 거예요.
응, 어쩔 돌소리 어쩔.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존내 뛰어. 가지요.
근데 이거 내가 조금 약간 억울하다고 생각이 되는 게, 톨루카 호수 이렇게 큰 호수까지 있는데 마을이 망할 것 같진 않거든요? 분명히 관광도시로서 분명히 장점이 있고 그런 게 있을 텐데 여기를 관광자원으로 안 쓰고 이거를 나, 냅둔다는 게 난 너무 아까워. 이거 다 싹 다 밀어버리고 뒤시든 뭐든 그냥 로드롤러 같은 거로 그냥 싹 다 밀어버리고 그냥 재, 재건축해야 돼 그냥 이거 진짜.
오, 이 아저씨 되게 파워풀하신데?
야, 호수물이 다 썩었네. 근데 호수는 사실 인간들만의 전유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그 관광지 사업, 인간 기준에서만 이 자연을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닐까. 아니야, 난 좀 더 호수를 보고 싶어서 그래.
앞만 보고 존내 달려.
야, 이거 멧돼지 들어오지 못하게 철조망 치는 거 보게. 그죠? 이거 중요하거든요. 이게 자연 동물들이 여기 넘어가지고 침범해 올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담 설치해서 멧돼지들 같은 거 이거 방어하는, 여기 전기로 돼 있어요. 다음에 전기 지직거림.
라디오네요. 왜 배터리가 아직 남아있냐 얘는? 한 십 년 된 것 같은데. 아, 십 년까지는 아니겠다. 한 사...
저게 뭐야? 누가 어디 저기다가 뭐 저 저 저 저 뭐야? 어, 드디어 드디어 뭔가를 뜯었어. 씨, 자식아, 자식아, 어쩌라고. 죽어, 자식아, 죽어, 죽어, 죽어. 여러분, 항상 말하지만 더블 체크는 되게 중요한 행위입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더블 체크와 확인 사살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야, 갑판에 이끼 다 쓴 거 보게. 이거, 이거 다 버려야 돼. 나무 썩어가지고. 아니면 버섯 농장 하시는 건가? 버섯 농장이면은 나무를 좀 더 그렇게 하시는 것도 이해가 가긴 하는데.
알겠어요, 렌저씨 진행 좀 합시다.
버섯들도 닥쳐! 지금 나의 무서움을 지금 노가리를 어떻게 털어내고 있잖아!
에이! 자식아! 자식아! 대가리! 자식아! 이동! 아! 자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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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자식아! 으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봄은 끝나지 않아 너만 있다면 둘이 함께 걸으면 분홍빛 하늘이 번져 걱정할게. 봐봐, 여기 생, 보이죠? 이거 물때. 어, 이게 그거야. 내가 말하는 물때가 음 여기 물 그 산성비에 산화돼가지고 외벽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원래 이렇게 시공을 원래 이렇게 처리를 하면 안 되고, 어 시공을 원래 잘 처리. 아, 알겠어, 갈게.
넌 왜 부활이야? 부활하지 마. 가만히 뒤져있어. 좀 제발 좀 죽어! 얌전히 뒤져있으라고 좀! 몇 번을 말해.
게임 다 즐긴 것 같은데? 야, 나, 나, 나 차문, 차문 안 닫고 갔다. 야! 나 차문 안 닫고 갔어! 요즘은 시골이 더 무서워, 얘들아. 사일런트 힐. 사일런트 힐이란 말 들으면 모르겠니? silent hill. 조용하게 그냥 훔쳐가겠다는 거잖음.
아, 제가 죽었다. 야, 이거 잠깐만 세이브. 오케이, 오늘 사일런트 힐 투 여기까지. 재미가 있었고요.
아주 재밌는 게임이었다. <laughs> 삼 퍼센트? <laughs>